저, 저 목에 땀 한 번만 닦고.
내가? 너 왜 이렇게 땀 흘려? 어?
일하는 중이어가지고. 저 물티슈인데?
물티슈를 주는데?
아니, 티슈를 딱, 티슈.
일단 목은 티슈로, 물티슈.
아니, 여기 앞목이 아니고 뒷목이. 가발이 있어가지고 여기가.
아, 그래? 못 닦을 것 같은데?
에?
여기?
등 한 번만 닦아주세요.
등? 등을 어디서 닦고? 내가 손을 놓으라고? 아, 이건 이상해. 안 돼. 어? 아, 이거는 내가 닦으면 안 되지.
아, 그래?
가발 숱이 왜 이렇게 많냐, 이거?
그러니까 가발 숱이 많아요.
어? 와, 씨.
젊은이 가발이었어. 네네.
됐지?
네네.
그래.
곁땀 한 번만 닦아.
수지야, 수지야 왜 그래? 이런 건, 이런 걸 하면 안 돼. 어? 어.
선풍기 한 번만 부탁.
김광규 어디 갔어? 어?